개인정보 탈취가 쉬워지면서 돈 벌기 좋겠네. 방화벽도 없이 온라인 사업을 하다니. <laughs>
이래서 내가 안심을 할 수가 없다니까. 셀러세이버 가입하고 안전한 온라인 판매자 생활하세요.
온라인 셀러분들 이런 경험 있죠? 같이 브랜드 만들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상표가 파트너 이름으로 등록돼 있음. 그리고 한쪽이 말하죠. 이건 내 이름으로 등록된 거니까 내가 쓰면 침해야. 근데 진짜 그럴까요? 오늘은 대법원 자연성 화장품 사건에서 같이 사업했는데 브랜드 등록을 한 사람만 독점할 수 있는가? 그 답을 알려드릴게요. 피해자와 피고인은 천연 화장품 브랜드 땡땡땡땡을 같이 키웠어요. 피해자는 아이디어 홍보를 맡고 피고인은 실무와 운영 담당. 15년 넘게 같이 자연성 화장품을 팔았죠. 근데 어느 날 피고인이 주식회사 땡땡땡땡을 따로 설립하고 상표를 자기 이름으로 등록해버린 겁니다. 피해자는 분노했죠. 이건 내 브랜드야. 너는 내 상표 도용했어. 그래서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으로 고소했어요. 그런데 대법원은 피해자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. 판결문 핵심 요지. 주지성 즉 대중적 인지도는 단순히 오래 썼다고 인정되는 게 아니다. 매출액 홍보 사용기간 등 종합적으로 봤을 때 국내에 널리 인식되었다고 보기 어려우면 주지성 없다. 즉 브랜드가 내가 만들었다, 오래 썼다만으로는 국민이 아는 브랜드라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더 핵심 포인트. 공동으로 사업하면서 브랜드를 같이 썼다면 한쪽이 상표 등록해도 부정 경쟁이라고 단정 못한다. 즉 같이 키운 브랜드면 독점 주장 어려움입니다. 이 판례 셀러들 입장에선 진짜 치명적이에요. 요즘 공동브랜드, 협업 브랜드 많죠? 공동사업이면 브랜드 단독 등록 금지. 주지성 입증 못하면 내 브랜드라고 주장 못함. 브랜드 공동운영 시 반드시 상표권 소유 비율 계약서로 명시. 이걸 안 하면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. 내가 만든 브랜드인데 법적으로는 남의 것. 예를 들어 두 셀러가 에코힐링이라는 천연 샴푸 브랜드를 같이 키웠어요. 한 명은 마케팅, 한 명은 제조. 근데 마케팅 담당자가 에코힐링을 자기 이름으로 상표 등록. 나중에 싸움 나면 대법원 기준에 따라 공동사업이었다면 그 등록을 부정 경쟁으로 보지 않을 수도 있다. 즉, 내가 먼저 등록했다고 무조건 내 브랜드가 아니다. 공동 운영이면 권리가 나눠져요. 같이 만든 브랜드는 혼자 독점할 수 없다. 상표 등록 전 동업자와 소유 비율 꼭 문서로 남겨라. 브랜드가 국내에 널리 알려졌는지가 핵심 포인트. 이 사건은 대법원이 브랜드의 주지성 판단 기준을 확립한 판례예요. 즉, 매출 홍보 기간 이 세 가지가 부족하면 내 브랜드라 주장해도 법적으로 인정 안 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두세요.
못 찾지? 이제 쿠팡 매출이 없으면 큰일인데 누구한테 도움받을 수 없을까?
지금 크몽 사이트에 스마트로보코리아에게 의뢰하고 계정 복구하면 돼. 너무 걱정 마.
어쩌지? 이제 쿠팡 매출이 없으면 큰일인데 누구한테 도움받을 수 없을까?
쿠팡 네이버 계정 정지, 영구정지 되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크목 사이트에서 스마트로보코리아 검색해서 진짜 소명서 컨설팅 전문가 의뢰하세요.